안녕하십니까. 안양군포의왕과천 비정규직센터 운영위원인 신영배입니다. 지난번 강의는 잘 들으셨나요? 이번 강의는 세 파트로 나누어 진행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시간에는 노동과 노동인권, 경비노동자의 취약한 노동환경과 공적 지원의 필요성에 대해 말씀드렸고요. 두 번째 시간에는 경비노동자에 대한 인권보호 움직임과 법률 개정 내용, 경비노동자의 당면과제인 감시단속근로 승인 논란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마지막인 이번 세 번째 시간에는 경비노동자의 고용안정 방안, 휴게시간 개선 방안, 산재보상 청구 방법 등 권리찾기와 아파트 노동자 협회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번 강의도 마음을 활짝 열고 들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경비노동자 문제의 중장기 과제로 가장 중요한 것은 뭐니 뭐니 해도 해고 불안을 최소화하는 고용안정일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무엇보다도 3에서 6개월 초단기 계약을 없애는 제도 개선이 필요합니다. 아파트라는 직장은 특수해서 경비용역회사가 바뀌더라도 경비노동자의 근무 장소, 근무시설, 근무 방식이 바뀌는 건 하나도 없습니다. 용역계약서상 회사 이름만 바뀔 뿐이지요. 용역회사가 고용승계를 거부해야 할 명분이나 이유는 하나도 없는 것입니다. 경비용역회사가 바뀌더라도 고용승계를 하도록 의무화하는 제도 개선이 꼭 필요합니다. 또 아파트는 우리 국민 75% 이상이 살고 있는 곳입니다. 아파트 관리는 공공성이 매우 높은 분야입니다. 공공위탁관리 제도를 도입할 필요가 있고 주택관리공사에서 시범 실시하면 될 것입니다. 또 고용안정을 위해서 입주자 대표회의와 고용안정 상생협약을 추진하고 고령자 고용 시에는 정부가 일자리 안전지원금을 지원하는 것이 좋은 방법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아직 대부분 판례는 나오지 않았지만 근로자 파견법 위반을 지속적으로 주장해야 합니다. 경비노동자의 모든 업무는 관리사무소의 직접 업무 지시와 직접 관리로 이루어집니다. 경비용역업체는 허수아비 사용자고 입주자 대표회의와 관리사무소가 실질적인 사용업체인 것입니다.
따라서 용역업체가 바뀔 때 해고를 시키는 것은 근로자 파견법 위반 소지가 높습니다. 근로자 파견법에 따라 실질적인 사용업체가 직접 고용을 하라고 지속적으로 주장할 필요가 있습니다. 여러분이 직접 해고에 대응할 수 있는 두 가지 효과적 방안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근로계약 갱신 기대권입니다. 여러분의 아파트에는 근로계약 기간이 종료되더라도 특별한 사정이 없으면 근로계약이 계속 갱신되어 온 관행이 있습니까? 만약 근로계약이 갱신되어 온 관행이 있다면 근로계약이 종료되더라도 경비노동자에게는 근로계약 갱신 기대권이라는 게 있습니다. 근로계약 갱신 기대권에 반하여 근로계약을 종료시키는 것은 불법 해고가 된다고 대부분 판례에서 판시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은 고령자 연령차별금지법입니다. 만 55세 이상 고령 노동자를 연령이 많다는 이유로 채용이나 임금이나 복리후생이나 해고에 있어서 차별을 한다면 이는 명백한 불법행위가 됩니다. 나이가 많다는 이유로, 나이만을 이유로 이러한 차별을 하면 여러분은 국가인권위에 제소할 수 있고 관리 주체들은 형사처벌 대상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평소에 이러한 관련 공문들을 확보하거나 녹음을 해두시면 확실한 증거자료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올해 초 안양 메가트리 아파트에서 낙찰된 한 용역업체가 70세 이상을 채용 못하겠다는 방침을 영업문서에 표시했다가 노동자협회가 이 영업문서를 입수하여 고령자 연령차별금지법 위반이라고 이의 제기를 하였습니다. 결국 이 용역업체의 낙찰은 취소되었고 70세 이상 경비노동자의 해고를 완벽하게 막아낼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은 휴식 시간에 어디에서 쉽니까? 여러분의 공용휴게시설은 넓고 편안하고 쾌적합니까? 휴게시설 관련법을 보면 50세대 이상 주택에는 휴게시설 설치가 의무화되어 있습니다. 원청업체는 수급인 노동자에게 휴게시설을 제공할 의무가 있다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법에는 휴게시설 세부 기준은 없거나 미흡한 편입니다. 그리고 근로기준법 제50조에는 근로시간이란 근로자가 사용자의 지휘감독 아래 근로를 제공하는 시간을 말한다고 규정되어 있습니다.
휴게 시간이라도 자유롭게 쉬지 못하고 휴게 시간에 일부라도 일을 하게 되면 사용자가 임금을 지급해야 하는 근로시간이 될 수 있습니다. 다수의 대법원 판결은 휴게시간이라 하면 근로자가 사용자의 지휘명령으로부터 완전히 벗어나서 자유로운 이용이 보장된 시간이어야 한다고 합니다. 여러분은 사용자의 지휘명령으로부터 완전히 벗어나서 휴게시간을 자유롭게 사용하고 계시나요? 대법원이 휴게시간을 근로시간으로 보고 임금 지급을 판결한 이유를 보면 휴게시설이 좁고 열악한 경우, 또 초소에서 불을 켜고 경비복 입고 쪽잠 자는 경우, 외출 시 관리사무소 승인이 필요한 경우, 휴게시간을 입주민에게 충분히 공지하지 않은 경우, 충분히 공지한다면 동네에까지 보기 좋게 게시를 해야 된다는 겁니다. 휴게시간 중 입주민 돌발 민원을 거절하기 힘든 경우를 열거하고 있습니다. 휴게시간이 근로시간이 되면 사용자에게 임금 지급을 청구할 수 있습니다. 이런 증거들을 근무하면서 차곡차곡 쌓아놓으면 부당해고 위기 시 잘 활용할 수 있고, 해고 이후에는 체불임금 청구도 가능하게 됩니다. 체불임금 청구 소멸시효는 3년이라서 휴게시간에 대한 3년치 임금 청구가 가능하게 될 수도 있습니다. 입주민의 폭언, 폭행 같은 갑질은 참지 말고 관리사무소에 꼭 신고하시고 위법 사항이 있으면 경찰서에 신고하여 대응하는 것이 좋습니다. 관리사무소는 갑질을 신고한 경비노동자를 보호하고 필요한 조치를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폭언, 폭행, 무리한 요구에 대하여는 목격자나 녹음이나 영상이 있으면 갑질 가해자를 폭행죄, 업무방해죄, 명예훼손죄 등으로 형사고소를 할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갑질 근절을 위하여는 지자체 지원하에 입주민 인식 개선 교육과 홍보가 꼭 필요합니다. 해고 공포에 시달리는 경비노동자가 개인으로 자기 권리를 주장하기는 거의 불가능합니다. 그러나 지자체나 노동센터가 지원을 하고 경비노동자가 스스로 협회나 노동조합을 만들면 그동안 불가능하게 보였던 경비노동자의 권리 찾기가 본격화될 수가 있습니다. 산재보상에 대해서 조금 말씀드리겠습니다. 산재보상은 노동자의 열악하고 무리한 노동환경과 그 종사기간에 비추어 보아서 노동자의 업무와 상해 질병 사이에 의학적 상당인과관계가 인정되면 보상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기존 질병으로 인해 자연 발생적으로 나타난 증상은 산재 처리가 안 됩니다. 그렇지만 업무로 인해 기존 증상이 악화되었다면 산재 처리가 가능합니다. 통상적인 출퇴근 경로로 출퇴근 중 상해를 당해도 산재 보상을 받을 수 있다는 사실을 아십니까? 산재 처리가 가능하니까 출퇴근 중 상해를 입었다면 산재 청구를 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팔다리와 척추의 퇴행성 질환 악화를 지병으로 생각하고 산재 보상을 포기하시지는 않으셨나요? 업무와 관련하여 무리한 자세나 동작을 장기간 반복한 결과로 퇴행성 질환의 증상이 새로 생기거나 기존의 퇴행성 질환, 내 지병이라도 악화시키면 산재 보상을 받을 수 있습니다. 갑질 폭언으로 인한 스트레스와 우울증도 산재 보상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지난해 군포에서 발생한 유치원장의 갑질로 정신과 치료를 받은 경비노동자가 저희 센터의 도움으로 산재 처리를 받았습니다. 뇌혈관 심장질환도 24시간 교대 근무와 휴게 보장이 미흡한 상황이 장기화된 것을 입증하면 산재 보상을 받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산재 처리는 업무 연관성만 있으면 본인 과실과 무관하게 전액 보상을 받을 수 있습니다. 본인 과실이 있다고 또는 본인의 지병이라고 포기하시면 안 됩니다. 산재보상 청구권 소멸시효는 3년입니다. 여러분이 재직 기간 중에 청구가 어려우시면 퇴직한 이후에라도 산재보상 청구가 가능합니다. 자기 권리를 찾고 분쟁 해결 지원을 받는 방법으로는 먼저 안양군포의왕 과천 비정규직센터나 아파트 노동자협회에 전화하여 상담을 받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필요에 따라 안양고용노동지청에 진정, 민원을 제기하거나 근로감독을 신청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또 경기도 무료 마을노무사 지원을 받아서 경기지방노동위원회에 조정중재를 신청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경기도 노동권익센터 무료 노무법률지원 마을노무사제도 이용 전화번호는 꼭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이러한 분쟁에서 이기기 위하여 부당노동행위에 대한 입증자료 확보가 중요합니다. 녹음, 영상, 공문, 목격자 확보 등을 평소에 확보해 두면 분쟁 시 매우 유용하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지난해부터 경기도 아파트 노동자 공동사업단이 구성되어 경기도 노동국의 지원을 받으며 현재 11개 시군에서 실태조사와 조직화 사업을 활발하게 진행하고 있습니다. 안양군포의왕 과천 우리 지역에서도 작년 경비노동자 실태조사와 조직화 사업을 전개하였고 그 결과로 작년 12월 경기중부 아파트 노동자 협회가 출범하게 되었습니다. 아파트 노동자 협회의 중요 사업은 아파트 경비 미화 노동자 실태조사, 근무제도 개선과 고용안정 컨설팅, 권익보호 조례 제정과 상생협약 체결, 권익보호와 법제도 개선 활동, 노동자 간담회 및 자주모임 설립 지원 등입니다. 지난 7월 말까지 경기도 시군 조직 설립 및 정비를 하여 오는 8월 30일에는 경기도 경비노동자연합회가 출범할 예정입니다. 노동자의 힘은 단결된 힘에서 나옵니다. 여러분이 협회에 많이 가입하면 협회가 힘이 생깁니다. 여러분이 건강한 동안은 안심하고 인간답게 일할 수 있는 일터가 되도록 다 같이 힘을 모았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의 건강을 빌며 세 번의 건 강의를 모두 마칩니다. 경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